오늘은 벚꽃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아직까지 벚꽃은 안 폈는데 붓으로 세필로 스케치를 먼저 하겠습니다. 자, 어반 스케치 하듯이 붓으로 나무의 기둥을 먼저 이렇게 잡아줍니다. 전부 다 하는 것은 아니고 자리만 잡아주는 겁니다. 자, 사진이 하나 내려오죠. 벚꽃은 요 경남 일대에는 4월 1일 정도 되면 벚꽃이 만개가 합니다. 경남에는 4월 1일이고 웃지방은 더 한 4월 중순 되겠지요. 지금 내가 스케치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반 스케치 하듯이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반 스케치 하듯이 형태를 잡아 나가면 됩니다. 요 보이는 나무는 꽃은 안 날 겁니다. 보기에도 돌연변이로 보이죠. 이렇게 대충 잡아 놨습니다. 이쪽에도 나무 기둥이 있고 아주 옅게 연하게 파스텔풍으로 스케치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네임펜이나 펜으로만 하시지 말고 어반 스케치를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종이는 아루시라서 스케치를 하셔도, 자, 보세요. 보이죠? 물로 뿌리도 보입니다. 물을 뿌리고 몇 분? 2분에서 3분입니다.
성질이 급하면은 물기를 한번 닦아내는 것도 좋습니다. 뭐로? 물티슈로. 휴지는 안 됩니다. 향이 스며들었다 생각하고 물티슈로, 물티슈입니다. 물티슈로 살짝 힘 주시지 말고, 아로시는 물이 먹으면 굉장히 부드러워집니다. 힘을 주면 그 아로시 종이에 엠보싱이 까여요. 아, 이거는 엠보싱이 없는 쇠목입니다. 쇠목은 엠보싱이 없겠죠. 이제 닦아내고 꽃색을 먼저 합니다. 자, 이렇게 생겼잖아요. 자, 닦아내고, 제가 평붓을 좋아하는 이유는 평붓도 세밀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요렇게 왼쪽으로 갈 때는 왼쪽만 이렇게 끝마 갖고, 요렇게 끝마, 넓은 면을 할 때는 이렇게 다 칠하고, 왼쪽 갈 때는 끝마, 끝을 가지고 한다 이 말이죠. 자, 오른쪽 갈 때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면을 다 하고 나서 오른쪽 갈 때는 끝마, 오른쪽 갈 때 끝마, 왼쪽 갈 때는 왼쪽 끝, 오른쪽 갈 때는 이 오른쪽에서 오른쪽 끝. 평붓을 잘 쓰는 방법입니다. 일단 100%를 다 해야 됩니다. 100%라는 것은 주제색에서 물칠하고 다 하는 게 100%. 벚꽃 그리는 방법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끝만 하죠. 100%를 다 칠하고 또 2분 있어야 됩니다. 2분 후에 하시면 됩니다. 2분이 지나고 50% 합니다. 50% 기억하세요. 따라 하시는 분들 100을 칠해놓고 50%.
그 붓끝으로 딱 2분 지났습니다. 100에서 50%. 똑같은 색인데 마르면 이런 차이가 난다 이 말이죠. 또 50% 하고 또 2분 있다가 25%를 합니다. 2분이 지났습니다.
자, 2분 후에.
그 2분 3분을 못 기다리시는 성질이 급하신 분들께서는 드라이기로 말리세요. 자, 이제 25%. 내가 아까 처음에 쓸 땐 100% 썼던 붓 그대로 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왼쪽에는 왼쪽 끝으로, 왼쪽 끝으로, 여기서도 25%, 여기서도 25%, 여기서도 25%. 자, 오른쪽 갈 때는 또 이 오른쪽으로 25%. 칼라는 오페라에서 왼쪽 갈 때는 이렇게, 오페라에서 잠브리안 2가 있습니다. 2나 1이나 조금 회색을 3, 7제로 섞으면 됩니다. 한 3을 섞으면 됩니다. 25%. 모양이 안 이쁘더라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내하고 똑같이 모양은 안 이쁠 수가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렇게도 된다고. 이렇게 다 한번 튕겨 보세요. 보이시지? 아, 이제 그 꽃의, 벚꽃의 모양은 다 채색은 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하단.
밝은 연두색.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멀리는 가로로 하시고 앞으로 오면서 세로로, 이렇게 세로로. 여기도 마찬가지고 멀리는 가로로. 왜? 풀이니까요. 가로로, 멀리는 가로로 하셔야 됩니다. 가로로, 앞으로 오면서 세로로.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은 하시면서 이렇게 배우시는 게 무료로 배우는 겁니다. 무료로. 자, 밑 하단 채색은 다 했습니다. 하단도 100을 칠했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50%를 해야 됩니다. 이때가 이제 조금 기술이 요하겠죠. 이 붓의 테크닉도 요하겠죠. 아까 말씀드렸지, 가로, 멀리는 가로로 하고, 자, 이 가로로 했습니다. 멀리는 사진상에서는 잘 모르겠지. 가로로 하다가 앞으로 오면서 세로로. 자, 여기도 가로로 하다가 앞으로 오면서 아까 1번 남긴 거 피해서 갈대같이 세로로, 세로로 갈대같이 하라 했습니다. 갈대도 아닌데 무슨 갈대로 같이 하라노 이라 그렇게 하시지 말고 시키는 대로 하면 됩니다. 이제는 하늘도 안 해도 되는데, 하늘 안 하면은 조금 섭섭해서 바이올렛 그레이 컬러는 연보라색이겠죠.
자, 이렇게 적당히 칠해줍니다. 한 번 더 채색을 하고 싶으면은 또 2분 있다가 합니다. 똑같은 색인데 이렇게 차이가 나죠. 이제는 또 2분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요 나무 뒤에 소나무 군락이 있죠. 이제부터 진짜 붓끝의 힘을 다 잘 들여야 됩니다. 이런 거 잘 하셔야 돼요. 끝을 잘 보시면 됩니다. 하는 방법을. 자, 이것도 100을 다 했습니다. 100을 다 했습니다. 또 2분 있다가, 2분이 또 지났습니다. 또 50%. 50%만 합니다.
50%. 2분 지나고 이제 25%. 아, 여기서부터. 그 수채화는 물의 농도도 시간차 공격입니다. 그러니까 2분, 2분 하는 게 시간차입니다. 시간차. 수학 방식으로 해야 됩니다. 성질 급한 사람들은 수채화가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기다리는 맛을, 기다리는 그 지켜보는 것을 못 가지니까 그래요. 성질이 급해서. 성질 급한 사람이 그러는 게 아니고 빨리 쇼부 효과를 빨리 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성질이 급한 거예요. 자, 이제 25% 끝. 밑에 나무, 내가 밑에서부터 밑에서 위로 올리다 했죠. 아니, 너무 물이 너무 없습니다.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내가 나무 기둥을 다 했잖아요. 이런 숲이 있으면 나무 기둥 옆에 이렇게 그림자가 들어가야 됩니다. 이건 어떻게 해요? 가로로. 숲에 그림자가 있겠지요. 가로로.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가 중요해요. 싹 돌아간 S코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선이 덮어지면 안 좋아요. 흰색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사실 길이 좀 좁아지긴 좁아지는데 이렇게 돼야 돼. 사진에 보여 그렇지? 가로로. 아까 세로 한 게 딱 맞아 떨어지죠? 풀이 난 것 같이 보이잖아요.
갈대 그리는 방법입니다. 이게 이 부분을 풀 그리는 방법이고, 요 물티슈로 닦아내겠습니다. 물맛이 나게끔 여기도 닦아내겠습니다. 좀 부드러워졌죠? 네? 밝은 빛을 좀 찾기 위해서 약간 불투명 수채화를 좀 씁니다. 이때 쓰는 겁니다. 2번이 좀 소멸이 됐기 때문에 이때 불투명 수채화를 쓴다 이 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길도 조금 정리를 하고, 굉장히 내가 이 부분이 중요하다 했죠. 그림의 핵입니다. 핵. 이게 잘 안 되면은 은근법이 안 되니까 이 S코스를 잘 잡아야 돼요. 사진에서는 S코스가 안 보이더라도 잘 잡아야 됩니다. 이제 이쪽 나무를 하겠습니다. 은하게 아까 스케치한 게 좀 보이지? 그걸 발판을 삼아서 올라갑니다. 밑에서 위로 피하고, 이때 또 이제 굉장히 콘트라스트가 되는 부분입니다. 이 나무, 그 벚꽃 나무를 그릴 때 새끼손가락을 받치시고, 새끼손가락을 받친 됐지? 요 새끼손가락 받친 거 보세요.
밝은 부분은 피하고, 자, 이리 내려올 때 밝은 부분을 피하셔야 돼요. 너무 많이 하면 안 됩니다. 지금 또 많이 들어갔네. 이 상태에서 나무를 다시 한번 더 합니다. 이 벚꽃나무가 여러분들 올여름에 자세히 보세요. 굉장히 새카매요. 새카만 이유를 아시나요? 아시는 분도 계실 거고 모르시는 분이 계시니까, 이 벚꽃나무가 꽃 한 개도 안 나면서 이 꽃을 피우기 위해서 굉장히 나무가 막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무가 새카매요. 벚꽃나무는 분명히 짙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 그림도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릴 겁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은 5분 전시할 때 이 그림을 전시할 때 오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가져가셔도 됩니다. 멤버십 구독이 갑자기 또 안 느네요. 지금 한 30 몇 분인데 저희 목표는 50명이었는데 50분 정도는 안 하겠네 했더만 생각보다 또 안 되네요. 내가 욕심인가? 이 나무는 또 약간 더 내려와야 됩니다. 내려오면 굉장히 구도 원근법이 됩니다. 그렇죠? 약간 내려오니까 이것도 좀 내려오고 이것도 좀 내려오고 여기 이렇게 경사가 이렇게 돼. 여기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무 그릴 때는 구도 원근법이. 그래도 구독, 좋아요는 좀 해주세요. 댓글도 남기시면은 결론적으로 구독자분들에게 그림을 드릴 겁니다. 선물, 그 준하는 그림을 드릴 겁니다. 이제 하이트를 좀 써서 이렇게 좀 떨어지게끔, 나무에 이렇게 떨어지게끔 보이도록 하는 것도 시각적으로 자연스럽죠. 이것도 액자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아, 길로 좀 해야 되겠다. 길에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 그림자가 있겠죠. 이때는 꽃이 핑크색이니까 길은 약간 보라색으로 이렇게, 그죠? 이렇게 끝나.
감사합니다.